안녕하세요. 소망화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날씨가 많이 더워요, 오늘도. 어, 그래도 입추가 지나서인지 그늘 쪽으로 가면은 조금 시원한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자, 우리, 어, 유기들 올 여름에 아이고 수난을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덥고 습한 날씨가 너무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는요. 아이고 우리 식물들이 많이 힘들어합니다. 우리 유기들 집, 어, 요거는 양이분인데요. 어, 오늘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laughs> 어, 화분이 깔끔하고, 어, 깨끗해갖고, 어, 양이분에는, 음, 우리 유기들 담아줬을 때, 어, 다 잘 받더라고요. 어, 미모를 살려주는, 어, 우리 양이네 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양이네 분은 크기가 조금씩 다 달라요. 물레분이다 보니까, 어, 입구 사이즈 조금 다르고, 어, 키도 조금씩 다르답니다. 자, 제가 요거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하나에 만 원짜리고요. 자, 키 한번 보시면 살짝 큰 아이 오십오 번은 팔 점 오 정도 나오고요. 어, 또 오십구 번 팔, 팔십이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요렇게 크기 차이가 조금씩 있고요. 자, 입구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오십오 번은요. 자, 팔 점 오 나옵니다. 오십구 번 볼게요. 오십구 번 보시면, 어이구, 팔 정도 나옵니다. 요렇게 사이즈가 조금씩 달라요. 이 화분들이, 어, 기계로 찍어내는 화분이 아니고, 음, 손물레 돌려서 만드는 화분들이기 때문에 요렇게 사이즈가 조금씩 차이 난답니다. 자, 요거, 어, 번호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어, 청색으로 꽃을 만들어 붙인 화분은 오십일 번. 자, 요 밑에 아이고 알록달록 예뻐요. 육십이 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오십육 번은 요렇게 살짝 붉은색 들어갔습니다. 자, 요거는 오십 번. 오십 번 되겠고요. 요거는 육십일 번. <laughs> 요거는 양이분이 많이 만들어냈던 꽃 모양이죠. 살짝 보랏빛 띄웁니다. 그 다음에 오십이 번, 어, 네잎 클로버 같이 이렇게 생겼네요. 그 다음에 자, 오십오 번 보시면, 어, 오십오 번이랑 오십이 번이랑 오십육 번은 꽃 모양이 조금 비슷해요. 자, 요거는 오십구 번입니다.
자, 여기는요, 어, 사십구 번이 이렇게 있습니다. 사십구 번은 이쪽에 이렇게 나비도 있어요. <laughs> 아이크 아이크 이렇게 있습니다. 어, 요거는 오십칠 번이고요. 아, 여기, 어, 붉은 계열 요 꽃은 오십삼 번. 없고 나비도 있고 꽃도 있습니다. 육십 번이고요. 요거는 오십사 번입니다. 요거는 팔십이 번. 양인의 화분에서 요 꽃 많이 만들어냈던 그런 화분이죠. 자, 요거 어, 요 꽃 모양 예전에 어떤 분이, 어, 요걸로만 달라고 하셨던 분이 있었는데, 음, <laughs> 박스 열어보니 요런 화분도 있더라고요. 아이고, 박스에 이렇게 신문지에 쌓여 있다 보니까 하나하나 다 열어봐야 돼 갖고요. 어, 이렇게 찾아달라고 하셔도 못 찾을 때가 있어요. 자, 요거 한번 또 사이즈 다시 보시면은요, 우리 팔십이 번 요 아이가 좀 커요. 구가 조금 안 됩니다. 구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고, 우리 요 아이는 팔 점 오 나옵니다. 요렇게 양이분들이, 어, 키 크기가 아주 고르지가 않아요. <laughs> 조금씩, 어, 키 차이가 있다는 점, 어, 미리 알려드립니다. 아, 양인의 화분이고요. 다음 화분 보여드릴게요. 자, 이 화분 어떠신가요? 어, 리본, 리본분 예쁘죠? 어, 앞에 이렇게 리본이 있고 이렇게 <laughs> 띠를 둘러줬습니다. 음, 요 화분은 건희 화분이에요. 어, 건희 화분이고, 자, 우리 건희 화분은, 음, 조금 가벼워요. 가볍고 유약을 칠했다가 요렇게 살짝 닦아줬기 때문에, 어, 요런 데도, 어, 통풍이 잘 됩니다. 자, 요렇고요. 어, 큐빅도 아이쿠 이뻐라, 요렇게 예쁘게, 어, 붙여주셨습니다. 자, 요 화분 제가 할인 한번 해볼게요. 음, 아이크, 종이가 쑥 들어가네요. 아이크, 요 화분, 어, 하나에 만 이천 원짜리인데 제가 이렇게 세 개 묶었어요. 세 개 묶어서 원래 삼만 육천 원이잖아요. 근데 요거, 어, 구 번 건이분 삼만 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육천 원 할인했습니다. 자, 요 화분은, 음, 살짝 롱이죠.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주셔도 좋고, 우리 얼굴 마담 될 만한 아이들 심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 이거 강력 추천합니다. 아주 예뻐요. 자, 요 화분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 키는 십일 정도가 나오고요. 자, 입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입구 보시면 칠 점 오, 칠 점 육 정도 나옵니다. 아고 <laughs> 살짝 롱분이고요. 요렇게 세 개 세트 해갖고 삼만 원 보여드릴게요. 자, 다음 화분은요, 똑같은 사이즈인데요. 음, 색상이 조금 달라요. 자, 보여. 자, 요번 화분은요, 어, 리본 색깔이 조금 다르죠. 아, 삼 번이 되겠고요. 살짝 보라색, 살짝 청색, 노란색입니다. 자, 사이즈는 아까 그 아이들하고 같아요. 자, 요 삼 번 세트, 요것도, 어, 하나에 만 이천 원, 세 개 삼만 육천 원인데 삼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저 이 화분 적극 추천드립니다. <laughs> 자, 요 화분, 어, 어떠신가요? 아이고, 저는 이 화분도 또 강력 추천합니다. 이 화분도 이렇게, 어, 물구멍이 좋고요. 어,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종이컵 놨을 때 이 정도예요. <laughs> 자, 밑에는 좁으면서 위로 올라가면서 살짝 나팔처럼 돼 있죠. 자, 요렇습니다. 입구. 입구 요 정도면 우리, 어, 작은 군생들 충분히 심어줄 수 있으실 것 같죠. 자, 근데 요 화분이, 어, 수입분이랍니다. 수입분인데 요렇게 두꺼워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보시면 조금 두껍습니다. 어, 수입분 치고는 아주 잘 나왔어요. 자, 가운데 나비 한 마리씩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 화분은요, 어, 하나에 팔천 원씩인데 제가 세 개 묶었어요. 세 개를 묶어서 원래 이만 사천 원인데, 어, 세 개 묶어서 이만 원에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즈. 사이즈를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어, 십이 정도 나옵니다. 십이 정도 나오고요. 자, 입구 한번 보시면은 요렇습니다. 아코 십일 정도 나옵니다. 아, 색이 조금 다른 칠 번입니다. <laughs> 요렇게 세트로 맞춰봤고요. 어, 이렇게, 어, 코발트색이랑 살짝 분홍색, 어, 분홍색보다는 어, 좀 더 진한 요런 색깔이 보여집니다. 근데 색깔, 유약 색깔 굉장히 예쁘게 잘 빠졌어요. 자, 요 색깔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나, 둘, 세 개, 요것도 칠 번.
칠 번 세 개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아이크, <laughs> 할인된 가격이 입에 붙지 않아서, 자, 원래 이만 사천 원인데 세 개 할인해서 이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요. 자, 이 화분은 또 요렇습니다. 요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십일 정도 나오고요. 입구 사이즈는 음, 십삼이 나옵니다. <laughs> 어, 저 이 화분 고를 때, 어, 이 나비도 작은 나비, 큰 나비 보면서, 어, 굉장히, 어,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골랐어요. 어, 우리 유기들 여기 집 만들어 주시면은, 어, 우리 유기들도, 어, 기분 좋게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입구 모양이 요렇게 커요. 자, 키도 볼까요? 자, 키는 요렇습니다. 얘도 살짝 롱이에요. 어, 요즘 화분들 너무 예쁘게 잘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이고 예뻐요. 어, 흙도 아주 좋은 흙을 쓰셔갖고, 어, 어, 아이고 요런 화분들은 한번 구입해 놓으시면은 오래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 오 번 화분이에요. 오 번 화분 또 비슷해요. 자, 요렇게 꽃이 붙어 있고 큐빅 붙어 있고, 어? 어? <laughs> 요런 것도 붙어 있고 큐빅 붙어 있고, 자, 여기는 나비, 나비 붙어 있고 큐빅 붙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예쁜 것들을 붙여주셨네요. 어, <laughs> 이 화분 공방 사장님은 굉장히 아기자기 하신 분 같습니다. 요거는 오 번이고요. 어, 사이즈는 아까와 동일합니다. 또 가격도 하나에 만 오천 원씩이지만, 음, 세 개 사만 오천 원인데 할인해서 사만 원입니다. <laughs> 귀염둥이, 귀염둥이, 아이크. 자, 보시면 이런 귀염둥이입니다. 요렇게 납작하게 돼서 이렇게 잘 앉아 있을 수 있고요. 자, 요거는 수입입니다. 어, 그리고 도자기가 아니에요. 도자기가 아니고요. 얘네들은, 어, 플라스틱 종류의 마블입니다. 자, 요 아이들, 음, 오, 많이 판매했어요. 요렇게 앉혀 놓는다고, 어, 많이들 사가셨습니다. 어, 요것도, 어, 몇 개 없어서 <laughs> 요렇게 판매해 볼게요. 자, 요 아이 그러면 사이즈를 한번 볼까요? 아이고, 요염하게 다리 꼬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laughs> 짠! 짠! <laughs> 자, 종이컵 놨을 때 요 정도예요. 자, 키 한번 볼게요. 짜잔, 우리 아이들 키는 몇일까요? 자, 음, 이 번까지 하면 십이 정도 나옵니다. 자, 색상은 요렇게, 음, 하늘색, 녹색, 주황색, 빨간색. 자, 분홍색도 있고요. 요렇게 회색 원피스를 입은 요 아이들이 있습니다. 어, 요 아이들은요, 음, 우리, 자, 다육이, 다육이, 어, 화분들, 어, 예쁘게 심어놓은 거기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살짝 살짝 올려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신발은 또 요렇게 아이고 <laughs> 통굽을 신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 귀염둥이들, 어, 가격은 어, 오천 원씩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쁜이들 데려다가 어이크 보여드릴까요? <laughs> 이쁜이들 데려다가 이쁘게 디피 한번 해보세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요번 화분 귀염둥이들 화분이고요. 어, 귀염둥이들 밑에 있는 요 아이들은 어, 조금 작은 화분이에요. 어, 미니는 아닌 것 같고 <laughs> 그렇지만 제가 미니라고 하겠습니다. 종이컵 놨을 때 종이컵 크기만 하죠. 자, 종이컵을 넣었을 때는 이렇게 살짝 들어갈까 말까. 자, 요 정도 요렇습니다. 입구 가늠 되시나요? 자, 요거는 세트 판매할 거예요. 자, 이 번은 요렇게 두 개의 우리 남자아이와 고기 들고 있는 여자아이를 함께 갈 거고요. 영 번은 자, 우리 아이크 귀염둥이, 아이크 귀염둥이 요렇게 두 개가 따라갈 거예요. 그래서 요거 세트는, 어, 영 번 세트 이렇게 네 개에서 삼만 원, 이 번 세트 이렇게 네 개 해서 삼만 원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자, 화분은요, 음, 주물럭 화분이에요. 자, 어, 요거 연꽃인지 뭐 수련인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자, 그렇지만은 요거 주물럭 화분이고요. 어, 입구가 다 또 조금씩 달라요. 자, 요 화분은 또 살짝 안으로 살짝 전을 말아놓고, 자, 요 화분은 그냥 요렇게, 요렇게 만들었어요. 자, 요거 입구 사이즈 한번 볼게요. 눕혀놓은, 어, 눕혀놨으니까 입구 사이즈 보겠습니다. 자, 육 나옵니다. 자, 우리 이 번 스티커는요. 자, 요렇습니다. 오 점 오 나옵니다. 자, 우리 그러면 귀염둥이들, 귀염둥이들 키 한번 볼까요? 어이쿠, 이리 와라.
짜잔, 짜잔. 자, 우리 귀염둥이들 키 한번 보시면은, 자, 몇 나오나 십이, 십삼 정도 나옵니다. 남자아이가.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음, 요 아이들은 요렇게 네 개 세트해서 삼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그 다음에, 어, 영 번 한번 보실까요? <laughs> 자, 잠깐만 들어가라. 자, 우리 영 번은 요렇게 앉아있는 아이들이에요. 음, 요렇게 앉아있는 아이들이고요. 어, 자, 보시면 요 아이들도, 어, 얘는 조금 들어가고, 어, 얘도 조금 들어갑니다. 자, 종이컵 놨을 때 보이시죠? 자, 요것도, 어, 볼게요. 자, 오 점 오, 오 점 육, 어, 요 정도 나옵니다. 자, 요 아이도 남자아이 키, 여자아이 키 한번 재볼게요. 짜잔, 짜잔. 우리 남자아이 십일 정도 나오고요. 우리 여자아이, 어, 십일이 안 나와요. 십 조금 넘습니다. 그래서 <laughs> 자, 요 아이들 영 번, 음, 요 세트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네 개에 삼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화분은 주물럭 화분이에요. 주물럭 화분이라서, 아이! <laughs> 요렇게 갖다 놔야지. 요렇게 갖다 놔야지. 맞네요. 음.
아니요, 그냥 다시.
자, 요렇게 네 개 해서 제가 삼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자, 요번에는요, 도자기 인형이에요. 어, 어우, 만들기 너무 어려웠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요런 거는 이렇게 얇게 밀어갖고, 어, 요렇게 만드는데, 어, 실패 확률이 너무 높아갖고요. 아, 이렇게 힘들게 만들었지만 건진 거는 정말 몇 개 안 된다고 합니다. 자, 우리 가채를 쓰고 있는 중전마마이고요. 자, 요렇게 한번 돌려봐 드릴게요. 치마에 주름하며, 자, 어우, 엄청 디테일하게 잘 만드셨죠. 자, 봉황입니다. 자, 우리 중전마마 뒷모습이고요. <laughs> 어, 머리에 큰 가채 쓰고 있는 우리 중전마마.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돌려볼게요. 자, 음, 요 도자기 인형은, 음, 만들기가 너무 힘들고 까다로워서 몇 점 없어요. 사실은 몇 점이 아니라 딱 한 점씩밖에 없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사이즈 보시면은 삼십이 정도 나옵니다. 오, 사이즈 커요. <laughs> 키 이 정도면은 크다고 봐야죠. 자, 우리 중전마마. 자, 사이즈 삼십삼, 삼십사 정도 되고요. 자, 요렇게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음, 요런 주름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주름 잡다가 터지고, <laughs> 어, 또 깨지고, 어, 이래서, 어, 정말 많이 힘들었다고 합니다. 자, 우리 아가씨. 자, 아가씨입니다. 크기 비교하시라고 제가 종이컵 놨어요. 자, 분홍색 조그리에 연두색 치마고요. 우리 아가씨는요, 어, 뭐가 또 힘들었냐 하면은 여기 복주머니 있죠. 아, 이 복주머니 끈이 자꾸 끊어져 갖고 얇게 밀어서 만들다 보니까, 어, 그래서 또 실패를 많이 보셨다고 합니다. 우리 귀염둥이. <laughs> 자, 귀염둥이 한번 뺑그르르 돌려보겠습니다. 자, 우리 귀염둥이 아가씨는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뒤로 아이고 예쁘게 따고 있어요. 이렇습니다. 아고 윤기도 자르르르. 아, 우리 아가씨 모습입니다. <laughs> 어, 이렇게, 어, 보시는 것보다, 어, 이렇게 직접 보시는 게 훨씬 예뻐요. 아이고 귀엽죠? <laughs> 키 한번 볼게요. 어, 요 아이도 삼십일, 삼십일, 삼십이 정도 나옵니다. 아, 우리 아가씨 잘 보셨나요? 자, 또 우리 색동저고리의 아가씨도, 음, 저한테 문의 주세요. 자, 또 보여드릴게요. 아이쿠. <laughs> 인자한 눈웃음. 아이고 이뻐요. 어, 다홍저고리에 연두색 치마 입어, 입었고요. 자, 요것도 요렇게 아주 디테일함이 넘칩니다. 봉황 비녀 꽂고 있습니다. 자, 자, 아우, 만지기도 아주 힘들어요. <laughs> 혹시 잘못될까봐. 자, 요렇습니다.
아, 이런 작품은 이제 또 다시 나오지 않을 작품입니다. 너무 만들기 힘드셔서 이제 만들기를 멈췄다고 합니다. 자, 요 아이도 봉황까지 머리 꼭대기까지 가면은 삼십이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아이고, 귀한 겁니다. 어, 요거는 가격은 문의 주세요. <laughs> 아, 제가 어, 문의 주시면 음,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요런 데도 다 봉황이에요. 아유, 너무 만들기 힘드셨, 힘드셨을 것 같아요. 자, 예쁘죠?